Uh, to, grow. The first, There's a chemical that you can use in the first two years. 그 s 이 문호병을 방지하기 위해서 초기 1년차, 2년차 때그 특별히 그 방지하는 약이 있다고 합니다. Yeah. 특히도 말씀드렸다시피 대수를 잘 조금 해야 또그 무너병을 방지하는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Okay. <웃음> so. <웃음> so tell me what are the chemicals that you can use here in Korea for flower thinning? What options do you have?

화제는안 썼던 번은 뭐? 석화제 석화 석화의왕 앞 얘기합니다. 그 방금 저기 있 거는 꽃꽂때 꽂실 네, 때, 네, 응. 네. 때 석회유황합제를 쓴 거예요. 이거 광사님 이거 보실 때는 이거는 그 농약으로 인한 피해를 피해 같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거든요. So when I saw this in, in y e s a n I asked. what they sprayed with they said sulfur 그래서 그예산에 갔을 때도 어떤 농약 썼는지 여쭤봤더니 그 황이 함유되어 있는 걸 썼다고 이렇게 들었습니다. 꽃써 가지고 그 꽃낙하로 했었고. In the United States we can use sulfur, but it's very dry there. So the sulfur doesn't cause damage, but here because you have dew every night and the trees are wet every night, each night it it makes the sulfur wet and it burns the fruit. <laughs> 한 음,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밤이 돼도 이게 계속 이, 약간 좀 습하게 습하기 때문에 계속 이게 물피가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남아서 이황 성분이 이게 과에 피해를 준다고. 음. 합니다. So we can't in New Zealand we can't use this chemical either because it it damages the fruit. 그래서 뉴질랜드도 같은 이유로 그황 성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So we use another chemical that gives us the same result but does not damage the fruit. 그래서 다른 종류의 약을 쓰는데 효과는 있으면서도 MB를 이제 우리가 그 MB를 적화제를 유황을 쓰라고 그렇게 추천을 받아 서 계속 처음부터 어, 응. 어. 처음부터 어. MB 회사에서도 그래 코로나 문제 쓰지 응. 말아라 그래서 응. 응. MB 회사에서 삼성 응. 물질에서 왜 추천하는지 그그 추천을 왜 추천하는. 그 처음부터 대장님 그 이저 같은 경우는 적화제를 음. 아예 안 썼는데도. 음. 음. 이 지금 아, 동록 현장에 있어요 그러니까 아, 지금 동록 발생한게 유황때문에 그렇지는 않아요 네. 그러니까. 네. 물만 뿌려도 나지 발생되는 시각이 되는거야? 아, 네. 아무것도 아 안했네 아, 지금 뭐 저런 형태는 너무 야무안상태인데 완전 전체로 뺑글벌벌 황성분은 언제까지 아, 쓸지 모르 아, 오히려 안만들어버린거적화제료 황성분이 들어간 적화제를 쓰지 말라니까 열매일 um, 음 네, 네, 때는 떨어져요 그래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사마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까지 돌아가고 두세 눈 남깁니다 두세 눈 남깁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장 길게 죽을 때까지 기다려요 그러 시기는 언제쯤 해야 되는 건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사 h e s o l s e i t h e r side of the longest day. Ah. So 2028. t h 지금이 맞 That will allow us to get a flower bud right in close to the branch here, where we will get good quality fruit. So, count one, two, three, four. Yeah. So, we'll do this. Our reason for doing this is that it reduces the amount of shading on the fruit here, but it also produces a fruit bud. 지금 그그 그 시기에 이렇게 잘라주 주면 그 그늘도 좀덜 지고 그리고 착과도 이런 결과지에 가까이 되 돼서 좀더 품질이 좋다고 합니다 예 우리 한국 농민들이 우리 하는게 입수하고 사과 품질하고 관련이 있는데 입수가 절반으로 줄잖아요 그거에 영향이 없제는 우리의 주제는, 우리의 주제는, 우리의 주제는, 우주간에 가깝게 주과는도록하주는 우리의 는우리법 주제는, 리법입니다 Uh, we try to avoid the situation where we've got branches or uh, fruit hanging down. Mm -hmm. uh -huh. so I can, I can see that these have been cut here. ideally, if they were growing up like this, we have a full bud here, and that will allow us to get fruit in a Yeah? 전문기를 아니 거기를 자르면 거기 눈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네, 나죠지반이쯤에 네. 달아 달아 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 그래. 어, 뭐 여기 tecto, tecto, 자르면 근데 여기를 자르면 거의 사각꽃눈이 여기서 뭐, 형성이 그렇지. 되거든요. 여기서는 사각꽃눈 형성이 잘 안돼요. 자른데 여기서 체크, 된다고 말한 게요 센치의 네, 네, 네. 개념이 아니라 4개에 5개. 지금 네개 센치의 개념이 아니라 네개에 3마디를 당기고 그 위에 커트라는 얘기입니다 4개에 5개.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이거를 커트를 하잖아요. 그러면 사각꽃눈이 해서 형성이 그 되는 거품이 게 거품이 아니고 여후에 밑에... 쯤에서 꽃눈이 형성이 된다고 그러니까 아, 이제 문제가 힘들지. 되지. 자르면 하나 두 개는 투자라. 그 밑에서 꽃눈이 형성되니까 힘들지. 거기다 사과를 달을 란 얘기야. 최대한 안쪽에다. 안쪽은 음, 안쪽은 음, 그런 개념으로 받아들이면 돼.

아, 4개 마디일 때보다는 2개일 때 되게 그렇게... 좋은 지적이라고 하셨는데 여기 자르면 여기 근처에 생긴 네, 거잖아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이럴 때는 여기를 잘라서 밑에 쪽에 잘라야 되겠지 무조건 4마디 3마디 남기고 잘라지 말고 그, 그 상황을 봐가면서 그러니까 막아면서... 우리가 듣는 입장에서는 교수님이 왼쪽으로... 어쨌든 그렇게 지금 말씀을 하시면 저쪽으로. 거의 이렇게 잘라지 밑에는 안잘른다고 네. 저는 지금 이게 두 마디도 거의 잘랐는데 네. 이게 보면 밑에서 이게 형성이 되는데 네. 여기서 하면 네. 여기서 네. So for, for every growing region. There are differences in temperature and weather conditions that you have to discover what works in your situation. So, for, uh, for the United States, they have to do full uh, buds. For us, we have to do full buds. This is a very important thing. 그 미국 같은 경우는 한네 마디 남기고 자르기 화, 아, 미국 같은 한두마디 정도 남기고 자르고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한네 마디 남기고 자르고 뭐 그렇게. Uh, 저 입장에서는 이제 두 가지 나 이렇게 해서 잘랐거든요 지금. also, the, the timing is different as well because uh, each region has a different timing. so i say two weeks either side of the longest day. that's for us and for the united states in china it's a slightly different time uh, the only way we can do it is i say to, them, to the manager uh, uh, each week we do, uh, do maybe four or five trees where you trim each week and then next week try another four until you do to discover the timing yep 강사님께서 말씀하신 게 하지 기준으로 앞뒤로 2주를 두고 그 사이에 처음에 막다 그렇게 한꺼번에 다자르지 말고 한몇주 몇 정도 잘라보고 그 다음에 또 나눠서, 잘라 나눠서 잘라 또, 잘라 잘라 또 잘라보고 중국 같은 경우는, 경우는 중국에서 어떻게 조언을 했냐면 뭐 2주는 뭐한 세네 그루 정도 해보고 그 다음 주또 다른 세네 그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점작 넓혀가듯이 그러니까 그래서 항상. 그 타이밍을 So, uh, you, you know, um, as growers, we always, we want a manual. We want something to tell us exactly when to do something. Um, what well, we have to become is students of our trees and understand how they are growing in this situation. So while there are our, our general rules. 이게 여기 회사도 이게, 이게 농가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뭐 언제 잘라야 되고, 뭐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매뉴얼을 만들고 싶은데, 이게 각자의 상황이 다 다르고 환경이 다르다 보니까 그런. 일반적인 그런 가이드라인만 줄수 있고 거, 그 가이드라인 참고하셔서 농가분이 직접 해보시고 거기에 음. 곧, 각자 과원에 맞는 그런 그렇지. 시기를 찾아야 된다고 합니다. 네. <목소리>